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 여기 이, 그 광복동 어, 그리고 이 영도 사이에 다리 근처에 왔습니다. 예, 오늘도 어, 방그사님을 모시고 어, 오늘 도론도담의 주제가 어, 천도제 어떻게 볼 것인가에 관한 아, 도론도담을 한번 이렇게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방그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 주제가 아, 아, 천도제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주제를 진행하기 앞서 앞에 있는 그 참 이 대교가 무슨 대교면 옆에 있는 건물도 참 아, 휘황찬란하고 멋있네요. 이거 한번 설명을 좀 여기에 사시는 분으로서 부산의 영도에 사시는 우리 어, 방그사님 이거 한번 소개 한번 시켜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지금 저 화면의 왼쪽으로 보이는 저 다리는요, 부산대교입니다.
네.
부산대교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라발스라는 호텔입니다.
네. 그럼 여기에는 영도 다리는 요 근방에 없습니까?
영도다리는 요 저 라발스 건물 오른쪽으로, 요 화면 오른쪽으로 조금 음, 틀면은 보이는데 제가 한번 화면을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아, 경치가 참 좋습니다. 영도 참 괜찮네요. 영도 다리. 예. 아, 어디가 영도 다리입니까?
자, 영도다리 보이시죠? 차들 지나다니고요.
아, 아, 예. 조금 보이네요.
예, 예.
예, 아이고, 이쪽이, 오른쪽이 영도고, 여기가 부산대교군요.
예.
예, 아이고, 저녁에 참, 이 겨울에 날씨 추우신데, 참, 이 오셔가지고, 이 창가에, 이 차에 그 유리창을 내리시고, 이렇게 <laughs> 찬바람이 들어오시는데, 찬바람이 들어오고 있는데도 이렇게 대담에, 에, 도담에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천도제 어떻게 볼 것인가, 아, 이, 이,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오늘 도담을 해볼 건데요. 예, 이 천도제를 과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음, 천도제를 저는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 긍정적으로 보고, 어, 그 천도제를 적극 권장하는 뭐 그런 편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에, 왜 그러냐면은 불교는 그 업과 윤회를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업과 윤회를 인정하기 때문에 에, 불교의 종교적인 색채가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불교에서 업과 윤회를 빼버린다면은 종교성이 많이 줄어들게 되죠. 왜 그런 것인가 하면은 업을 짓게 되면은 그 업력에 의해서 어, 우, 우, 우리가 사후에 구속을 받아서 그 업력이 만들어내는 어떤 존재로서 다시 이제 태어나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기왕이면은 이제 좋은 업, 선업을 닦아서 어, 지금보다 나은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 좋겠지요. 그래서 그런 어, 어떤 그 이, 이 원칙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내가 설령 내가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 가족, 먼저 어, 돌아가신 내 가족, 내 가족이 좋은 곳으로 어, 가는 그런 그, 어, 것을 바라는 어, 목적으로 천도제를 지내는 것이기 때문에 에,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어, 적극 권장하는 것입니다.
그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 이 목련, 그 석가모니 부처님 제자가, 상수 제자 가운데 목련 존자가 계셨는데, 그분의 어머님도 그 지옥에 계셨다가 아, 부처님의 어떤 그런 가피로 어, 지옥에서 천도가 되었다는 그런 음, 말씀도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 케이스가 이제 그 천도제의 이제 제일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경전을 보면은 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목련존자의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그 자기 집에 탁발을 오는, 그러니까 밥을 빌려 오는, 밥을 얻으러 오는 부처님의 제자들을 상당히 핍박하고 푸대접하고 홀대하고 쫓아내고 막 비난하고 어, 그렇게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과보를 받아서 어, 지옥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 사실을 이제 목련존자가 신통력으로 어, 알아차리고 난 다음에 그 부처님께 에, 이만저만한데 우리 어머니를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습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하니까 아, 그 부처님께서 이제 어, 덕이 높은, 덕이 높은 고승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초기불교에서는 아라한들을 말하는 것이죠. 아라한들 오백 분을 초빙을 해라. 여기서 말하는 오백 분은 이제 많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많은 아라한들을 모셔서 그분들에게 이제 공양을 올려라. 그러면은 그 이제 뭐 칠 일인가 뭐 보름인가 그 연속해서 공양을 올리게 되면은 그 공덕으로 어, 어, 어머니가 지옥에서 예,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예, 이 해결책을 제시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련 존자가 그 어, 부처님의 에, 해결책을 듣고 난 다음에 그대로 이제 따라 했거든요. 따라 하고 이제 에, 그 자기 어머니가 아, 이 지옥에서 벗어나서 이제 보다 나은 곳으로 어, 옮겨 어, 어, 갔다는 사실을 이제 또 신통력으로 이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이 일화에 관련된 경전들을 간략하게 요약하면은 음, 이렇습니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 케이스가 그 먼저 돌아가신 가족들을 이제 나쁜 곳에서 좋은 곳으로 어, 옮기는 그런 이제 그 어, 어떤 어떤 그 어, 의식, 그런 의식이 이제 에, 천도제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된 것이고, 소위 지금 우리가 이제 그, 그 기리고 있는 백중날인 것입니다. 예.
그럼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우리 그 대한불교 조계종이라든지 안 그러면 천태종 또는 태고종 여기서 하고 있는 천도제의 이 원 최초의 형식이 어떤 제사의 형식이 아니라 아, 먼저 돌아가신 그 조상 영가가 악도에 떨어져 있는 영가를 선도로 옮기기 위한 천도 의식이었지, 그 의식의 하나가 결국은 음, 그 더 높은, 덕 높은 선지식을 초, 여러분을 초청해서 그분들에게 공양을 드리고, 그 공양을 드린 그 어떤 의식으로 인해서 어, 그 악도에 떨어진 그 영가가 선도로 옮겨진다, 옮겨진다라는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 천도제의 아, 제대로 된 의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오백 아라한들이라면은, 아라한은 이제 응공, 응당히 공양을 받을 수 있는 존재, 그런 의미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남으로부터 어, 당연히 공양을 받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법력이 높겠죠. 그렇게 이제 높은 법력을 가진 분들에게 에, 공양을 올리면은 그분들의 법력의 힘에 의해 가지고 그 이제 망자가 아, 악도에서 탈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최근에는 뭐 실질적 이거는 과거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생전에 있었던 어떤 천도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우리나라에서 요 최근에 일어난 어떤 천도제 같은 그런 어떤 케이스가 없을까요?
음, 아주 그 이렇게 모범적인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모범적이라는 것이고, 다른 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뭐 저런, 저런 천도제가 다 있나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어쨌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모범적인 케이스입니다.
네. 네네. 네네.
이 케이스의 주인공은 그 춘성스님입니다. 춘성스님은 만해스님의 제자로서 그, 어, 어, 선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견성성불을 하신 이제 선사, 조사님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도봉, 어, 서울 북, 어, 서울, 어, 도봉산 망월사에 계실 때 그 어느, 어, 이제, 에, 여자 신도, 젊은 여자 신도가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이제, 에, 그, 이, 이, 이 춘성스님께 에, 자, 돌아가신, 얼마 전에 돌아가신 자기 아버지의 천도제를 지내 주십사 하고 이제 이 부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춘성스님은 아, 그래, 오케이, 내가 지내줄, 줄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근데 그 스님은, 음, 어, 그 이제 여신도분은 당연히 이제 그 이 천도제에 들어가는 비용을 이제 스님께 드리고 자기는 이제 집으로 돌아갔죠. 돌아갔고, 어, 춘성스님은 그 비용이 들어있는 보따리를 받아가지고 가지고, 어, 있다가 그 다음 날 아침에 이제 그, 어, 일반적인 천도제 지내는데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물품을 사기 위해서 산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내려가고 있었는데 얼마쯤 가다 보니까 그 길 옆에, 길 옆에 이제 그 이 어떤 남루한 행색의 사람이 거의 쓰러지다시피 이, 이, 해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을 하고, 그 당신 여기서 뭐 하는 것이냐, 왜 이렇게 있는 것이냐라고 이제, 예, 질문을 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초라한 행색의 이 남자가, 젊은 남자가 신세 한탄을 하고, 어, 뭐 팔자 타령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막 아주 그 뭐 이렇게, 에, 이, 이, 뭐 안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게 됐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이제 듣던 춘성스님이 오케이, 거기까지 말하는 것은 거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 하면서 그 돈이 이제 이 천도제를 지내는 비용이 들어있는 보따리 채로, 그건 춘성스님 그거 열어보지도 안 하고 그 얼마가 들어있는지도 몰라요. 모르는 상태에서 보따리 채로 그냥 그 <coughs> 젊은 사람한테 에, 에, 주면서 이거 가지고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좀 이렇게 살아봐라. 그냥 그 안 좋은 일만 있는 게 아, 아, 아닌 것이 인생이니까 어, 뭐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잘 타일러서 어, 어, 산에서 내려가도록 했습니다. 그 사람을 그냥 뒀으면은 아마 뭐 나뭇가지에 에, 뭐 줄을 걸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했을 수도 있겠죠. 춘성스님이 이제 사람 하나 살려가지고 돌려보낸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하고 이 춘성스님은 다시 이제 절로 어, 망월사로 돌아오신 거죠. 돌아오시고 그래서 그 다음 날 이제 천도제를 지내는데 어떻게 하셨냐 하면은 그 이렇게 이제 이 청정수, 이 그 근처에서 나는 아주 맑은 물, 그 청정수를 이제 불전에 올리고, 그다음에 죽비로서 이제 죽비를 치면서 삼배를 하고 합장 삼배를 하고 뭐, 뭐 그걸로 답니다. 그 이제 그렇게 하고 망자의 그 천도를 기원한다, 그런 이제 어, 말씀을 한번 하시고 뭐, 뭐 그것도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laughs> 그렇게 해서 천도제를 끝내버린 겁니다. 끝내버렸는데 그날 밤, 그날 밤 꿈에 그, 그 천도제를 부탁한 젊은 보살님의 꿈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타나서, 아, 네 덕분에, 네가 천도제를 잘 지내준 덕분에 내가 이 험한 곳에, 곳에서 빠져나가서, 어, 아주 좋은 곳으로 가게 됐다. 다 네 덕분이다. 고맙다. 이렇게 사례를 하고, 어, 사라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꾼 그, 어, 젊은 보살님은 뭐, 어, 날이 밝자마자 바로 그냥 그 도봉산 망월사에 가서 그 춘성 스님을 뵙고, 아니 스님이 뭐 사실은 우리 아버지가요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니 도대체 그 일단은 감사드리고요. 근데 도대체 천도제를 어떻게 지내신 겁니까? 참 이게 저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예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춘성 스님이 그 어, 신도한테 이제 사실 있는 그대로 뭐 보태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사실 그대로 전부 다 아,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그, 어, 이제, 예, 젊은 여신도 저 보살님은 이제 감동을 받고 아주 흡족한 기분으로 춘성 스님께 백배 사례를 하고 이제 돌아갔죠. 집으로 돌아갔죠. 갔는데 이 케이스에서 이제 알 수 있듯이 그, 어, 망자의 천도는, 천도를 결정하는 것은 일단은 그 천도제를 모시는 그, 어, 이 스님의 법력, 법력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지, 뭐 성대하게 제수를 많이 차리고 뭐 또 뭐 비용을 많이 들이고 이런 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그, 그거와 부가해서 그 천도하는 그 보살님이 그, 그 춘성스님에게 준 그런 뭐, 뭐 천도 비용이라 할까요? 그것이 제대로 그 꼭 필요한 사람에게 이, 에, 갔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 일종의 공덕이 돼서 망자가 이 천도가 된 것이 아닐까요? 그, 그런 점도 하나 있다고 저는 보고 싶은데요.
예, 예. 그 일단은 이제 뭐 천도제를 모시는 스님의 법력이 높아야 되겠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거기에 더해서 그 비용이 그렇게 뭐 이제 좋은, 좋은 쪽으로 쓰여졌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플러스 알파 요소가 이제 더해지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요소가 이제 같이 있게 되면은 참 좋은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 현재 일부 초기 불교에서 뭐 천도제는 뭐, 뭐 효과가 없다, 필요 없다라고 뭐 그렇게들 말하는 분들도 개중에 어, 있는 모양인데, 그, 그런 말이 결국은 저, 어떻게 보면은 그 타당성이 전혀 없는 결론이 나와버렸네요.
예, 저는 이제 좀 그분들이 주장이 넌센스라고 보고요. 그 왜 그러냐면은 무아이기 때문에 뭐 영혼이라는 그런 존재는 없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불경을 잘 보시면은 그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있는 어떤 존재, 그런 존재에 대해서 부처님은 엔씨엔디, 긍정하지도 않고 부정하지도 않았습니다. 부정하지도 않고 그게 곧 무기거든요. 무기. 뭐 있다라고도 하지 않고 없다라고도 하지 않고, 왜 그렇게 그 무, 뭐 침묵을 지키셨냐 하면은 답변을 안 하시고 나중에 설명을 하십니다. 그런 질문 자체, 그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너의 수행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곧 내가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영혼이라는 존재가 있다라고 해도 너의 수행에 도움이 되지 않고 없다라고 해도 너의 수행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있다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네가 향후 생활을 언행을 할 것이고, 없다 하면은 또, 또 없는 것에 맞추어 가지고 생활을 할, 어, 언행을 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 것들은 너의 수행에, 열반을 향한, 해탈을 향한 너의 수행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는 침묵으로 응대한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무, 무아를 이렇게 앞에 내세우는 초기 불교주의자들이 사람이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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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가정을 해가지고 뭐 천도를 하니 뭐 난리법석을 떠는 것 자체가 불교에 맞지 않고, 또 어, 고가의 비용이 들어가는 것도 뭐 좀 험한 말로 해서 일종의 장사속이지 않느냐. 그런 것은 전혀 이 불교에 맞지 않고 부처님 당시에 바라문들이나 하는 짓이다. 이 불교가 뭐 바라문교냐? 불교는 그 바라문교에 반대해서 나타난 것이 불교인데 왜 불교가 그런 천도제를 지내야 되느냐? 이것은 비불교적이고 반불교적이기 때문에 폐지를 하는 게 마땅하고, 계속 이런 천도제의 의식을 치르는 그런 그, 어, 이 불교를 가, 집단이 있다면은 그것은 불교를 가장한 사이비 불교 집단이지 올바른 불교 집단이 아니다라고 이제 예, 공격을 하는 것이지요.
그럼 뭐 과연 그것이 뭐 춘성스님의 예, 지금 그 실질적인 뭐 있었던 사례지 않습니까? 그러면 춘성스님께서 그렇게 있고 그 신도의 꿈에 실제로 아버지가 현몽을 해서 이렇게 어, 천도해준 덕택에 나는 좋은 데 간다. 너무 고맙다. 이렇게 실질적인 뭐 그냥 만들어둔, 만들어진 이야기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보, 본 그거를 사례를 연결시켜 보면은 천도제는 꼭 필요한 것이다라고 저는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음, 그게 이제 이, 이 업과 윤회를 인정하지 않, 않으면은 그 천도제를 지낼 필요가 사실 없죠. 뭐, 뭐 윤회를 하지 않는다 하면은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니까 초기불교주의자들이 하는 말이 맞는 것이고요. 근데 뭐 불교에서는 달라이라마에 의해서 볼 수 있듯이 뭐 지금 십사 대 달라이라마는 뭐 열네 번 환생해가지고 태어난 존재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뭐 티베트 불교 신자들은 다 그걸 인정하죠.
네,
인정하는데 그러면은 초기불교주의자들의 의견을 따르자면은 달라이라마와 그 티베트 불교 신자들은 다 사이비 불, 불, 사이비 뭐, 어, 뭐 지도자고 불교 지도자고 사이비 불교 신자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실질적으로 그 달라이라마도 어떻게 환생한 거 보면은 그게 어, 뭐 죽으면 뭐 현재 초기 불교에서 이야기하고 죽으면 모든 게 끝이다. 그거는 좀 말이 좀 앞뒤가 안 맞는, 어떻게 보면 불교를 제대로 절반만, 절반밖에 모르는, 어떻게 보면 쩔룩발이 불교를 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그렇게 볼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거는 뭐 반쪽도 아니고 그 사람들이 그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이 이제 자신은 올바르게 이제 뭐, 어, 불교를 배우고 올바르게 주장한다고 하지만은 그 잘못된 것은 단적으로 그 장로계와 장로니계를 보면은요, 거기에 아라한이 된 비구 스님들, 아라한이 된 비구니 스님들이 이제 그때 당시에 장로들이죠. 그 장로들이 이 열반의 상태, 해탈하고 난 다음에 없는, 아라한이 되고 난 다음에 없는 노래가 있습니다. 범행일이 불수후유. 간단하게 줄이자면은 범행일이 불수후유. 범행이 이미 나, 나는 이미 범행이 성립됐기 때문에 더 이상 후유, 즉 후유를 받지 않는다. 이건 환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윤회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노래들을 부른 분들이 그, 거기에 채집된 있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경전 곳곳에 일반 신자들 있지 않습니까? 재가 신자들. 재가 신자들 중에도 아란이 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똑같이 그렇게 노래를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은 다 윤회를 인정하는 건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그 초기불교주의자들이 아 죽고 나면 그만인데 무슨 천도제냐 하는 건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장로계와 장로니계를 읽어보지도 않고 그런 어, 소리를 하는 것이 돼버리는 거죠.
너무 심각한 오류를 지금 범, 범, 어, 어, 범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현재 불교계의 현, 현 상황이라 하면은 참 이렇게 불교계에 다시 각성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니겠습니까?
아, 이제 뭐 그런 것은 이제 초기불교주의자들한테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것도 이제 이, 이 천도제를 지내는 그런 종단, 천도제를 지내는 불교 집단, 이런 집단에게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이, 있는데요. 그건 이제 뭐냐 하면은, 어, 자기 절에 신도면은 누구든지 비용을 내든 말든 돈이 있든 없든 거기에 맞춰서 누구든지 백 퍼센트 천도제를 지내주라라는 겁니다. 예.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예. 돈을 못 내면은 가난해서 돈을 못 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춘성스님처럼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냥 다기에 물 떠서 청정수 올려 아금 청정수 변이감로다 하고, 그 다음에 죽비 치고 절 세 번 올리고 또 뭐 금강경을 읽든지 독경을 하든지 천수경을 독경을 하든지 뭐 거기에 또 추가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거 뭐 특별히 비용 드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예, 그 천도제를 지내는 분이 조그만 노력을 하면 되는 건데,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돈이 많은 분들은 뭐 그냥 뭐 백만 원, 천만 원 그럼 가볍게 낼 수 있잖아요. 돈이 없는 사람들이 뭐 백 원, 천 원 내듯이 그런 식으로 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그분들은 또 많이 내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또 이제 중, 중간 정도 되는 분들은 또 거기에 맞춰서 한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정도 내면 되는 거고요. 또, 어, 뭐 없는 분들은 그렇게 하고 나중에 또 이제 이 경제적으로 어, 뭐 상황이 조금 이렇게 나아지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비용을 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하, 비용 얼마면은 천도제 지내는데 우리 절은 얼마, 이거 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아, 그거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예.
좋은 판단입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뭐 돈이 앞서는 거거든요.
그렇죠.
돈이 앞서는 거기 때문에 그 문제 때문에라도 초기불교 하시는 분들이 비난하는 빌미를 주게 되거든요, 그게.
그럼 결국은 천도제 금액을 일률적으로 정하는 것은 비불, 불교인답지 않다. 불교의 어떤 근본 뜻에서 조금 어긋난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예. 그렇게 이제 비용이 꼭 얼마 있어야 된다면은, 아니, 뭐 단적으로 표현하자면은 돈 있는 사람은 천도가 되는 것이고 돈 없는 사람은 천도가 뭐 천도를 할 수 없는 그런 게 되는데, 그게 좀 말이 안 되죠, 그게.
불교 정신에 어긋나죠.
완전히 어긋나는 거죠, 그건.
네, 오늘 이런 이 천도제 과연 어떻게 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여러분의 어떤 고견을 어, 듣고 싶습니다. 어, 오늘 방거사님께서 이 천도제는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고견을 들려주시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든지 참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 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여러분의 고견을 에, 유튜브에 촬영해서 여러분의 어떤 그런 음, 그 고견을 만인에게 공개해서 좀 더 낫고 좀 더 훌륭하고 좀 더 높은 고견이 있으면 언제든지 에, Haeoreum 채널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제가 달려가든지 또 안 그러면 약속 장소에 모여서 지금처럼 어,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할 수 있, 있으니까요. 어느 누구에게든지 자, 전부 다 이 차한잔의 도론도담의 이 시간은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오늘 어, 차한잔의 도론도담 천도제 어떻게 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어, 이 방거사님께서 어, 결론, 결론 결어 비슷한 말씀을 한번 어, 더 추가로 해주시면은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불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천도제 좋은 것입니다. 절대 나쁜 거 아니거든요. 나쁜 거 아니고 가급적이면은 가능하면은 천도제를 꼭 지내십시오. 꼭 지내셔야 되고, 그 비용이 없다 할 경우에는 그런 취지를 설명을 드리고 또 이렇게 그게 또 통하지 않으면은 그냥 본인이 천도제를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 방법을 알아가지고 본인이 천도제를 지내십시오. 그 조그마한 불상을 집에 모시고 그 앞에 이제 그 청정수를 올리고, 그래서 그, 그, 어, 그 청정수가 감로다로 변해, 변해서 어, 부처님께서 이렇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하고, 본인이 그냥 죽비를 치시든지 목탁을 치시든지 하고 그 불상을 향해 삼배를 올리고 또 금강경을 독송을 하시고 혹은 반야심경 혹은 천수경을 독송을 하시고 마음속으로 혹은 소리를 내어서 그 돌아가신 분이 꼭, 꼭 악도에서 선도, 나쁜 곳에서 좋은 곳으로 옮겨 가시기를 간절히 바란다라는 그런 그 의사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 이름 높은 법사님들, 덕 높으신 법사님들, 이런 분들, 그런 스님들께 부탁을 해보다가 여의치 않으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도제를 꼭 지내십시오.
오늘 방거사님을 모시고 천도제 어떻게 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차한잔의 도론도돈, 도담 시간에서 어, 도론도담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에, 방거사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